안녕하세요. Samil 농원입니다. 떡갈나무인데요. 떡갈나무. 어제 시골 일하러 갔다가 그 밭둑에 이게 좋은 게 있어갖고 보니까 떡갈나무가 이게 분재감이 될 것 같아갖고 어제 캐갖고 왔어요. 그래서 여기다 담아갖고 왔는데 보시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모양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지금 이런 식으로 흙을 한번 털어보고 이게 잘 되려나 모르겠네요. 한번 흙을 한번 털어와 보겠습니다. 예. 흙을 이렇게 털어왔습니다. 털어왔는데요. 이게 괜찮을 것 같으네. 목대가 아주 좋네요. 근장도 좋고 아주 잘라봤어요. 잘랐어. 그냥 연장 넣고 그래갖고 삽으로 잘랐는데 이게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심으면은 이거를 한번 분에다 한번 심어 보려고 그랬는데요. 이게 잘 되려나 모르겠습니다. 이거 보면은 인조석으로 지가 화분을 이게 작년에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여기다 만들어 놨습니다. 이게 작년에. 근데 이게 올해는 참 한번 안 써봤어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담아보려고 그래요. 여기다 요게 딱 맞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걸 한번 여기다가 옮겨서 큰 마사를 한번 깔아야 되겠죠. 자, 배수가 좀 잘 되게 이런 식으로 굵은 마사입니다. 좀 더 넣을까요? 근데 이 화분이 좋긴 좋아요. 이게 아주 깨지도 않고 한 개를 하나 써봤는데 겨울에 뭐 터지지도 않고 아주 좋아요. 좋게. 근데 단지 단점이 뭐냐면은 너무 무거워. 그 다음에 중간 마사를 한번 넣어볼게요. 그러면 요 중간은 좀 봉긋하게 이렇게 타원형으로 이렇게 봉긋하게 이렇게 하고 깔아줬어요. 깔아주고 한번 앉혀봅니다. 이렇게 흙을 더 넣어야 될 것 같으네. 야, 산마사는 여기다가 많이 넣어줘요. 산마사 이렇게 자, 넣고 먼저 볼게요. 아, 이거 괜찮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뿌리를 잘 정리해서 옆댕으로 이렇게 뿌리는 하나도 안 끊었어요. 유지가 뿌리는 끊는 게 좋지 않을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완전 자연살이도 있어요. 여기 자연살이. 완전 자연살이입니다. 이거는 흙에서 썩었어. 흙에서 썩고 살이가 됐어요. 이게 완전 살이, 완전 살이, 완전 자연살이.
이게 흙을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흙을 더 넣어서 사리 같은 게 좀 보이게 한번 하면서 약간 올려 심어 봐야 될 것 같으나? 괜찮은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심어주면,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흙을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흙을 좀 넣습니다. 좀 더 넣어요. 넣고, 자, 이렇게 하고 앉혀봅니다. 어디가 앞이가 좋은가? 전면이, 이것도 전면이 있어야 되겠죠? 이것도 전면, 사리가 보이게 앞으로 놓을까? 사리가 보이게, 자연사리가 보이게, 자연사리가 앞이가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떡갈나무 처음 심어봅니다. 좀 이것도 잔잔하게 잎사귀가 나면은 이뻐요. 이것도 이렇게 놓고 이제 흙을 채워줘요. 중간 마사를 좀 넣어볼까? 또 뿌리 깊게 잡게 산마사를 넣었으니까 중간 마사를 조금 넣고 섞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섞어서 이런 식으로 중간 마사를 좀 넣고, 이게 떡갈나무 이게 산에서 막 크는 거라 웬만하면 잘 커요. 떡갈나무 웬만하면 잘 큰다고 야생에서 잘 컸던 거라. 근데 어제 이거 괜히 뽑아왔어. 이것도. 자, 이거 한번 흙을 넣어볼게요. 자, 이렇게 넣어서 자연사리가 좀 보이게, 자, 뿌리도 좀 보이게 이렇게 하고, 넣었다가 뿌리 좀 딱 살짝 좀 되면은 다시 중간에 하는 게 낫겠죠. 요새 지금 조금 늦긴 늦었는데 살기를 기대해 보는 겁니다. 자, 살기를 기대해 보는 거죠. 갖고 자, 그럼 묶는 건 여기서 이렇게 아무게 그냥 밖에서 묶어줄 거예요. 묶어놨다가 뿌리 잡으면 끌어주면 되죠. 흡수가 뿌리 쪽으로 잘 들어가게. 자, 꼬챙이로, 자, 이렇게 하면 속으로 다 뿌리로 들어가겠죠. 이런 식으로 합니다. 아, 여기는 뭐 새집도 지겨서 박새. 여기 박새가, 이런 데 박새가 잘 들어간다고. 박새. 새집 지게 생겼어. 새집. 꼭 잘해줘야 돼요, 이건. 이거 안 해주면 안 됩니다, 이거는. 이건 필수예요, 필수. 이건 이렇게 해야 뿌리 사이로 다 들어가요. 이게 몇 개 뽑아왔어, 어제. 몇 개. 조그만 것도 있고, 좀 큰 것도 있고. 한번 다 심어 보겠습니다, 오늘. 5개를 뽑아왔는데요. 조그만 것까지. 한번 과정을 한번, 크는 과정도 이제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또 골고루 이렇게 골고루 섞어서 한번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 섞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다 섞여요. 이 정도면 다 섞입니다. 이렇게 뭐 물 줘도 다 희석이 되고 자기들끼리 다 엉켜. 아, 이런 뿌리가 좋네 아주. 이런 뿌리가 싹 보이면 나중에 괜찮죠? 이렇게 섞는 겁니다. 이렇게 섞여져. 이렇게 하면 섞여져. 흙하고 마사하고 중립하고 중간 맛하고 다 섞입니다. 이렇게 하면. 자, 이렇게 해갖고 여기서 이제 손을 구멍이 밑에가 구멍이 뚫려 있어요. 이런 식으로. 올해는 사로만 나옵니다. 사로만 나오. 이게 원래 이 숨는 것도 이게 지금 뿌리를 좀 잘라 갖고 가운데에 딱 심어야 되는데, 올해는 그거 자르지 않고 자꾸 뿌리가 잘라지면 죽을 것 같아요. 그래서 위험한 것 같아 갖고 사로만 다오 해서 그냥 숨은 겁니다. 이게 반듯하게 숨어야지 좋은데, 이런 식으로 반듯하게. 근데 반듯하게 지금 안 숨은 거예요. 지금 그냥 사로만 살게만 하려고 이런 식으로. 이게 세주 좀 볼게. 이게 이런 식으로 해봐서 그러면은 죽은 가지 같은 것도, 죽은 가지도 별로 없네요. 죽은 가지도 별로 없습니다. 죽은 가지도 없고요. 잎사귀가 너무 커요. 잎사귀가 커서 잎사귀를 반씩만 좀 자르겠습니다. 제가. 잎사귀가 너무 커서 여긴 벌레도 먹었네. 여긴 벌레, 여기 보세요. 벌레도 먹었어. 벌써 벌레도 먹고 살라고 벌써 다 파먹었어요. 이렇게 구멍이 뻥뻥 났네. 여기도 구멍이 나고, 이거 봐. 조금씩만 네가 잘라요. 이렇게. 너무 커, 잎사귀가. 뿌리가 잘린 만치 잎사귀를 좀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 잎사귀 자릅니다. 이것도 잎사귀가 잔잔하게 나오면은 이뻐요.
이게 떡갈나무인데 이게 참나무과에 속한다고 그래요. 이게 참나무과에 속하는데 참나무과에서 ip사귀가 제일 큰 것이 이 떡갈나무랍니다. 떡갈나무. 그 전에 여기 보면 일본 사람들이 일본에서 이거 수출됐어요. 이거 일본에 그 떡 싸준다 그래갖고 우리 어려서 보면은 그 저 어머니들, 그 아주머니들 막 산으로 이게 떡갈나무 ip사귀 이거 따라다녔었어. 일본으로 수출한다고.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떡갈나무. 그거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요건 죽었네. 요건 죽었습니다. 요건. 이것도 잘라야 되겠지. 자, 이렇게 해갖고 괜찮네. 나무가 이쁩니다. 좀 사르면 좋을 것 같아요. 사르면. 이 상태 오늘 비가 오는데 밖에 내놔도 되겠어. 그냥 밖에 물 안 줘도 여기 지금 흙이 다 젖어 있는 상태라 물 안 줘도 되긴 되는데 물을 좀 그래도 줘야 될 것 같아요. 물을 좀 한번 밖에 나가서, 여기 실내라 안 되고 여기 밖에 나가서 한번 줘보겠습니다. 밖에 나가서 좀 밖에서 좀 줬어요. 놨는데 자, 물은 준 상태고요. 여기다가 물을 줘도 여기 꼭대기 산마가 있어서 많이 패요. 그래서 덜 패이게 중립을 살짝 깔아줘 보겠습니다. 이렇게 한 덜 패이겠지? 이런 식으로. 아이고, 괜찮습니다. 나무. 이런 건 나중에 철사고리를 이렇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이렇게 해서 약간 쉬어서 이런 식으로. 아, 이쁘네. 산에서는 별거 아닌 것 같더니 여기 오니까 괜찮네요. 여기 오니까 딱 다듬어 놓으니까 아주 사리도 자연사리. 이게 시골에서 그냥 막 그냥 뭐 낯질에 예초기에 막 깎여갖고 이게 나이는 이게 저희 아버지 계실 때부터도 이 나무가 있었을 거라고 이게. 그러면은 이게 벌써 지금 한 80년 80년은 큰 것 같아. 80년, 80년에서 100년은 컸을 거라고 봐, 이게. 아버지 그 때도 있었을 테지, 나무가 이게. 이 맨날 뽑지도 않고 그냥 낫질로 해서 맨날 잘라놨던 거예요, 이게. 밭둑이니까. 밭둑에서 막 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맨날 잘라놨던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나이는 이게 엄청, 엄청 많이 먹은 것 같아요. 나이 많이 먹었어요, 이게. 크지도 못하고 그냥 계속 클라고 그러면 자르고, 클라고 그러면 자르고 그러니까 얘한테는 수난을 많이 겪은 거지. 그러니까 오늘 얘는 복 받은 애요, 이제. 이제 우리 집에 와갖고 이제 얘가 잘리지 않고 이제 오히려 죽을 개미 무서워서 잘 살리니까 얘는 복 받은 애요, 얘. 예, 복 받은 애는 아주. 얘는 아주 잘 살려보겠습니다. 자, 이걸로 영상 마칠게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